귓밥이 너무 이렇게 꽉 차 있거나 너무 많아 가지고 거기에서 생기는 이명 소리들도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소홀하게 그냥 넘어가게 되거든요. 세상 힘든 게 이명이라고 합니다. 뇌의 문제도 생길 가능성이 높구나라고 이해를 하시고 미리미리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음편한유외과 김준영 원장입니다.
이명을 앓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나요?
이명이 있어요, 이명을 고치고 싶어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조금 드물지만요, 많은 분들이 이명을 가지고 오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나는 잠을 잘 못 자요, 이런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명이 있어요. 난 허리가 아파요, 이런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명이 있어요. 뭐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명 환자들을 의도치 않게 많이 진료를 하게 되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는 것이 이명인가요?
그렇죠. 귀에서 이상한 소리가 이제 나는 거예요. 원래 여기에서 밖에서는 이제 만들어지지 않는 소리가 나 혼자 이제 느끼는 게 이제 이명인 거죠. 삐 하고 이제 고음으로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웅 하는 이제 저음으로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심장이 뛰듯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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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렇게 이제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종류의 이명 소리들이 있습니다.
이명은 귀의 문제가 아닌 뇌의 문제일 수도 있나요?
이명이라는 그 자체가 귀에서 이제 만들어지는 소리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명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실제 또 이비인후과에서도 이제 진료를 보게 되죠. 한동안은 계속 그렇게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귀에서 뭔가 이제 소리를 이렇게 듣는 세포 자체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런 문제들을 이제 겪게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했었죠. 근데 요즘은 이게 꼭 귀에서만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귀의 문제도 어느 정도 일부 있기는 하겠지만 뇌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이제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비인후과를 가지 말아야 할까요?
이비인후과에서 일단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 그러면 귀의 문제가 동반이 되어 있을 가능성들도 충분히 있거든요. 그 문제가 아니라고 했을 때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가서 검사를 해보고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다른 질병들도 다 마찬가지인데 내가 어떤 문제를 겪었을 때는 검사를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보는 것은 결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심지어 이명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는 귓밥이 너무 이렇게 꽉 차 있거나 너무 많아 가지고 거기에서 생기는 이명 소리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비인후과에 가서 검사를 해보는 거는 아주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명이 더 심해지나요?
우리가 보통 스트레스 그러면 정신적으로 이렇게 받는 것들을 이제 스트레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정신적으로 받는 것뿐만 아니라 내 몸에서 만들어지는 여러 가지 것들도 다 스트레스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기전으로 내 몸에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작용들을 해소시키기 때문에 똑같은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이제 내 몸에서 만들어지는 문제들이 많아지게 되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그런 자극들을 견뎌내는 힘 자체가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것들을 스트레스 저항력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스트레스 저항력이 떨어지는 가장 첫 번째의 원인이 내 몸에 혈액순환을 나쁘게 하는 자율신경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뭐 자율신경은 척추와 관련이 되는데 이 척추 중에서도 목과 아주 아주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목의 문제는 귀로 가는 혈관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목 척추 동맥에서 이렇게 나와서 분류가 다시 귀로 동맥이 나눠지게 되는데, 이 귀로 가는 혈관은 일방통행이에요. 다른 부위에는 이게 혈관이 여기에서도 가고 반대쪽에서도 가고, 그래서 두 군데에서 혈액 공급을 하게 되는데, 귀는 이 동맥 하나가 다 공급을 하기 때문에 그 동맥의 혈류량이 떨어졌다 그러면 귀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들이 많이 있죠. 이 혈류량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귀를 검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귀에 그럼 반드시 문제가 발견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손발이 좀 차요. 이건 혈액순환이 좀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엑스레이 사진을 찍고 초음파를 하고 뭔 검사를 하고 오만 검사를 다 해도 이 손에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혈액순환이 떨어지니까 손발이 좀 찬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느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귀도 마찬가지로 혈액순환 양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비인후과 검사에서 특별한 문제가 나타나지 않은 경우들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좀 더 개선시키는 것이 좋은데, 귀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문제까지 이제 동반이 되어 있어서 이명이라는 게 생긴다라고 요즘 연구 논문들은 굉장히 많이 발표되고 있는데, 그 부위의 혈액순환 양조차도 이 척추 상태와 아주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척추 상태를 반드시 꼭 확인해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밤에 이명이 더 심해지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밤이 되면은 모든 감각들이 이제 다 죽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불을 끄니까 시각도 감소가 되죠. 그 다음에 뭐 향기, 맛을 보는 거, 그 다음에 촉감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는데, 유독 문제 있는 부위의 감각만 더 살아나게 돼요. 그래서 통증도 더 많이 느끼게 되고, 이명이 있으신 분들은 이명이 더 쉽게 느껴지고, 왜냐하면 주변 소리들도 다 조용해지기 때문에 더 많이 쉽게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이걸 단지 감각신경의 영역으로만 볼 거냐, 밤이니까 다른 감각이 다 죽어서 이 소리가 더 잘 들릴 거다 라고만 볼 거냐 라는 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누워서 생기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더 악화되는 건요, 목 상태와 아주 관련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목 상태가 좋지 않으면 내가 아파지는 부위도 훨씬 더 많이 아파지게 되고요. 이명도 말할 것도 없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더 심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고 심하게 악화되기 마련입니다.
이명이 장기간 지속된다면 어떻게 할까요?
뭐든지 장기간 지속이 돼버리면 사실 원상복구를 시키기가 쉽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문제가 시작이 됐을 때 잘 관리하는 것이 좋은데, 귀에 뭐 소리가 조금 들리다가 말다가 한동안 없다가 어느 날 잠깐 들렸다, 이게 반복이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소홀하게 그냥 넘어가기 되거든요. 어느 순간 이게 일상생활 속에서도 계속 들리고 있고 이 소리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 소리가 잘 안 들리게 되고, 말 소리가 들리긴 들려도 이 소리가 막 섞여 가지고 이해하기가 어려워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에 이제 병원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늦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명이 처음에 조금 들리기 시작할 때 이것은 귀의 문제도 있고 뇌의 문제도 생길 가능성이 높구나라고 이해를 하시고 미리미리 조치를 취하시는 것이 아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음 편한 유외과에서 이명을 치료하는 방법은?
제일 첫 번째는 혈액순환의 양을 이제 늘리는데 아주 이제 초점을 좀 둡니다. 혈액순환을 좀 더 개선시키기 위해서 뭐 수액 치료를 이제 하게 되고요. 또 이게 만성염증이 많아지면 혈액순환이 아무리 많아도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이런 만성염증은 대부분의 본부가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장 상태도 꼭 확인을 해보고 문제가 있다면 개선을 이제 시켜야지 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개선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선된 것이 오랫동안 유지되는 것이 훨씬 더 이제 중요합니다. 이런 상태를 좀 더 개선시키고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가 바로 자율신경을 좀 더 안정화시켜서 혈액순환을 지속적으로 계속 좋게 만들어 주고 내 몸에서 생긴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내 몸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는 것이 치료의 이제 목표인 거죠. 세상 힘든 게 이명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명을 느끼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내가 아파도 괜찮은데 귀에 소리만 좀 안 들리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24시간 계속 따라다니기 때문에 이제 그런데요. 이 이명은 이렇게 시기를 놓치면 다시 회복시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생겼을 때 꼼꼼하게 여러 부위들을 이제 점검을 해보는 것도 중요한데, 그런 점검을 하실 때 반드시 내 목 상태가 어떤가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있다 그러면 그걸 빨리 개선시키는 것이 이명뿐만 아니라 내 몸 전신의 건강을 개선하고 유지시키는데도 아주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지금까지 마음편한유외과 김준영 원장이었습니다. 아프지마쇼!